안녕하세요. 인생영상 박상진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또 순창에 새로운 걸 소개해드리러 나왔습니다. 섬진강 카누센터에 나와 있는데요. 근데 오늘 제가 준비한 건 이 인 체험기라서 여러분들 되게 보시면 반가워할 게스트를 오랜만에 데리고 왔습니다. 인사해 주시죠.
안녕하십니까, 박한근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어, 설레이는 일요일 오전에 어, 저희가 찾아온 곳은 순창 섬진강 카누센터. 오늘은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지 박상진 군과 함께 재미있는 추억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가시죠.
가시죠. 가보자고. 와, 날씨가 카누 타기 딱 좋은 날씨네. 아, 좀 걸어야 되는구나.
아유, 아까 바로 앞에.
아, 바로 앞이구나.
어, 여기 좀 이쁘게 잘 돼 있다.
No. 여기가 지금 카누를 타러 가는 길입니다. 안전교육을 빨리 가서 들어야 돼요.
너무 멀리 가지 마시고요. 위험할 수 있으니까. 자, 이게 한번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힘들어요. 가시면 안내요원의 안내에 따라서, 안전요원의 안내에 따라서 배에서 내려서 배를 끌고 오셔야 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들어오세요.
힘 좋으신 분이 뒤쪽으로 오세요. 제가 뒤로 가겠습니다.
검은 데 밟으시고 앉아주시면 돼요.
네. 네.
어, 무서운데?
재밌게 노세요.
네.
감사합니다.
오. 오. 상진아. 우리 정면을 보게 하자고.
오케이, 오른쪽으로 조금만 줘봅시다.
하나, 둘.
한 번만 더.
하나, 둘.
오케이, 전진.
전진.
왼쪽. <laughs>
상진아, 나 진짜 너무 무서워.
아, 근데 가만히만 있으면은 어, 흔들리진 않는다. 나...
저희는 지금 카누 위에서 일광욕을 즐기고 있습니다. 보이십니까?
그렇지. <laughs> 그거 되잖아.
대박이다.
그래서 우리 저기 어디 남원까지 갈게 이제.
음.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오. 혹시 돌이세요? <laughs>
<laughs> 아, 너무 무서워가지고.
너무 긴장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 저도 무서워요.
자,
무서운데 너무 긴장하면 오히려 더 무섭습니다.
어, 되게 좋습니다. 지금 왼쪽으로 돌아올까요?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노를 깊게 찔러요. 깊게. 그렇지. 뒷모습이 돌이에요, 돌.
<laughs>
아니, 굳었어 그대로.
어, 너무 무서워. 정말 순창의 최고의 관광 명소가 아닌가 싶습니다.
여기 오른쪽, 오른쪽. 오, 이쁘게 나오는데 니꺼 하면? 오, 좋아.
오.
하고 계신.
저기가 저희가 카누를 처음 탔던 곳이고요. 저희 꽤 멀리 왔습니다. 오, 다른 분들은 약간 쌩쌩 좀 다니시는 것 같아요.
지금 저희 말고 전부 다 가족분들이 오셨거든요. <laughs> 저희 말고는.
저희 가족이죠.
그죠. 우리가 또 가족이니까 우리는. <laughs> 예.
맞습니다. 주말에 이렇게 물 위에서 느끼는 자유로움,
체험이 또 주말밖에 안 되니까 연락하셔서 예약하신 다음에 이용하시면 됩니다.
어, 물 위를 걷는다는 기분이 이런 기분이고 있겠구나 하는 거죠.
한번 걸어보세요. 오, 여기는 깊어 보여요. 사람 훨씬 커 보이죠?
그래도 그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이 구명조끼를 입고 있어서 저는 걱정이 하나도 안 됩니다. 아, 그, 아, 물 뿌리지 마세요. 잠깐만요.
<laughs> 저기 죄송한데 <laughs> 돌이에요.
네.
<laughs> 여기 이렇게 딱 그 구명조끼 모양으로 움직이질 않아. 굳어있어 그냥.
새 한 마리도 관광을 즐기고 있습니다. 정말 자유로워 보이지 않나요? 정말 다 자유로워 보여요. 저만 빼고요. 하나, 둘, 하나, 둘, 오른쪽.
하나, 둘. 왼쪽만 해요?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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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laughs> 그 간다. 오, 빨라 빨라. 다시 왼쪽. 오, 진짜 빨라. 오른쪽. 오, 오케이. 어, 멀미 나와 씨.
어, 스톱, 스톱. 나 너무 무서워. 너무 고통스러워하는 모습이 보이면 안 되겠지? 다시.
지금까지 다 보여주고?
자, 와. 가볼까요? 저를 믿고 따라오시죠, 여러분.
어, 멋있습니다.
저는 절대 무섭지 않습니다. 하나, 둘, 둘, 왼쪽.
<laughs> 하나, 둘. 이제 왼쪽.
하나,
오케이.
이분 오기 전에 순창 복분자를 잡수고 오셨나?
하나, 둘,
<laughs> 엄청나시네.
둘, 하나. 새한테 가볼까?
안돼 안돼, 우리 걸려.
<laughs> 내 예상 가다가 진짜 전복된다.
<laughs> 늪에. <laughs> 하나 하나.
하나, 하나.
자, 여기서 막간 질문을 드리자면은 저희 지금 몇 분 탄 것 같습니까?
근데 네, 오 분?
아, 오 분이요?
네, 네.
아, 그렇게 짧게 느껴졌다고? 그럼 한 시간 더 탈까요?
한 시간이요? 한 시간이면 이거 타고 군산 앞바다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둘, 하나.
죄송한데 물 좀 그만 뿌려요. <laughs>
아, 물, 물이 튀었나요? 겁이 나도요. 구명조끼도 있고 안전요원분들도 계셔서 제가 그냥 이렇게 자유롭게 그 어르신 제가 모시겠습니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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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편히 시키죠. 아, 어르신 제가 모시겠습니다.
오, 좋아. 오, 힘 좋아요. 오, 오, 잘 나온다. 아, 이 친구 아주 노를 쭉쭉 잘해요. 가자.
하나, 둘, 하나.
자, 이렇게 사이렌 소리가 들리면 돌아가시면 됩니다.
벌써 끝났어, 상진아.
오, 이제 강바닥 보인다. 엄청 얕다 여기.
어, 햇빛이 비춰져서 너무 잘 보여요. 근데 그 바지가 <laughs>
꼭 젖어도 되는 여보옷 챙겨오시기 바랍니다.
회색은 입고 오지 마십시오. 아, 네. 일자로요? 우와. 자. 아.
아, 어. 죄송합니다.
오.
어,
아쉽습니다. 곧 있으면 해적왕이 될 수 있었는데 정말 아쉽습니다. 그래도 이번 체험 정말 나쁘지 않았을지도. 모든 분들이 돌아오고 계십니다. 인생 영상
네?
신청 방법 저희 그 전화로.
이렇게 마무리 하시면은 만족도 조사까지 다 마무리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같이 온 일행 시키시면 돼요.
매우 만족. 부대시설 매우 만족. 친절도 매우 만족.
자, 이렇게 해서 저희들의 모든 카누 체험기가 끝이 났습니다. 지금까지 박상진, 자, 섬진강 카누 세트로 모두 놀러 오세요!
박한근이었습니다. 오세요.